역대상 9장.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들의 집안 족보에 올랐고 이 사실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었다. 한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포로가 되어 바벨론 땅에 사로잡혀 갔다. 그 후에 몇몇 이스라엘 사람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그리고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자기들의 고향 땅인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 살게 되었다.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 그 당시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았다. 유다의 아들인 베레스의 자손 가운데는 우대가 살았는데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고 오므리의 손자이고 이므리의 증손자이고 바니의 현손자이다. 실로의 자손으로는 그의 맏아들 아시아가 자기 아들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정착했다. 세라의 자손으로는 여우엘과 그의 친족들이 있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 정착한 유다의 자손들은 모두 690명이었다. 베냐민의 자손으로는 살루가 살았는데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고 호다위야의 손자이고 하스누아의 증손이다. 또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 미그리의 손자이며 웃시의 아들인 엘라, 이브니야의 증손이고 르우엘의 손자이며 이브니야의 아들인 므술람이 살았다. 이렇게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정착한 사람들은 그들의 족보에 따르면 모두 956명인데 이들은 모두가 자기들 집안의 족장들이었다. 제사장들 가운데서는 여다야, 여호야립, 야긴, 그리고 아사랴가 있었다. 아사랴는 힐기야의 아들이고 므술람의 손자이며 사독의 증손이고 므라욧의 현손이며 성전 관리의 책임자였던 아히둡의 5대손이다. 또 여로함의 아들 아다야가 있었는데 여로함은 바스훌의 아들이고 바스훌은 말기야의 아들이고 말기야는 마아세의 아들이고 마아세는 아디엘의 아들이고 아디엘은 야세라의 아들이고 야세라는 므술람의 아들이고 므술람은 므셀레밋의 아들이고 므셀레밋은 임멜의 아들이다.
또 그들의 친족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각자 자기들 집안의 우두머리로서 그 수는 1760명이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성전을 잘 섬길 수 있는 유능한 사람들이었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는 므라리의 자손인 스마야가 예루살렘에 정착해 살았는데 그는 학숩의 아들이고 핫숩은 아스리감의 아들이고 아스리감은 하바야의 아들이다. 또 박박갈, 헤레스, 갈랄, 그리고 맛다야도 예루살렘에 정착해 살았는데 맛다냐는 미가의 아들이고 미가는 시그리의 아들이며 시그리는 아삽의 아들이다. 또 오바댜도 있었는데 오바댜는 스마야의 아들이고 스마야는 갈랄의 아들이며 갈랄은 여두둔의 아들이다. 그리고 베레갸도 살았는데 베레갸는 아사의 아들이고 아사는 느도바 사람들의 마을에 살았던 엘가나의 아들이다. 성전의 문지기들로는 살룸, 악굽, 달몬, 그리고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우두머리는 살룸이었다. 살룸의 자손은 오늘날까지도 성전 동쪽에 있는 왕의 문을 지키고 있다. 이들 성전 문지기들은 모두 레위 지파에 속했다. 고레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의 손자이며 고라의 증손인 살룸과 그의 친족들, 곧 고라 가문은 그들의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성막문을 지키는 일을 했다. 예전에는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성막문을 지키는 자들의 총책임자였는데 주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문을 지키는 문지기였다. 예루살렘에서 성전 문지기로 뽑은 사람들은 모두 212명이었다. 그들은 모두 자기 마을에서 족보에 등록된 자들이었다. 일찍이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은 그들을 신실하게 여겼기에 그들에게 성전 문지기의 임무를 맡겼다. 그들과 그들의 자손들은 대대로 성전문, 곧 성막문을 지키는 임무를 맡았다. 성전의 문지기들은 성전의 동서남북 사방에 배치되었다.
그들은 각자 자기들의 마을에 살면서 순번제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7일 동안씩 자신들의 직무를 수행했다. 그들 중 레위 사람인 4명의 우두머리 문지기들은 성전의 방들과 창고들을 지키는 일을 맡았다. 그들 성전 봉사자들은 밤에도 성전 구내에 그대로 머물면서 항상 보초를 서고 매일 아침마다 성전 문은 여는 일을 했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성전에서 사용하는 제사용 그릇을 책임 맡아서 그릇을 쓸 때마다 세어서 내어주고 또다시 세어서 받아들였다. 또 다른 사람들은 성전의 각종 제사 기구들과 그 밖에 여러 도구들, 그리고 고운 밀가루, 포도주, 올리브 기름, 향, 그리고 향료 등을 책임 맡아서 관리하였다. 그러나 여러 가지 향료를 혼합해서 향유를 만드는 일은 제사장의 아들들 가운데서 맡았다. 레위 사람 맛디댜는 항상 제물로 쓸 빵 굽는 일을 맡았다. 그는 고라의 자손으로서 살룸의 맏아들이었다. 또 그핫 자손들 중에서 그들의 친족 몇 사람은 안식일마다 상 위에다 새로 차려놓을 빵을 준비하는 일을 맡았다. 또 성전에서 찬양을 맡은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레위 집안의 우두머리로서 성전에 딸린 방에 묵었다. 그들은 밤낮을 불구하고 언제든지 찬양하는 일을 도맡아야 해야 했으므로 성전의 다른 일들을 하지 않았다. 이들 모두가 자기들 집안의 족보에 오른 레위 지파의 족장들로서 모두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기브온에는 그 성읍을 세운 여이엘이 살았다. 그의 아내는 마아가였다. 여이엘의 맏아들은 압돈이고 그 뒤를 이어 술, 기스, 바알, 넬, 나답, 그돌, 아히오, 스가랴, 그리고 미글롯이다. 미글롯의 아들은 시므암이었고 이들은 모두 자기 형제들과 나란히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 말기수아, 아비나답, 그리고 에스바알을 낳았다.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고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다. 미가는 비돈, 멜렉, 다레아, 그리고 아하스를 낳았다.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 아스마웻, 그리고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았다. 모사는 비느아를 낳고 비느아는 르바야를 낳고 르바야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아셀을 낳았다. 아셀은 6 아들을 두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 보그루, 이스마엘, 스아랴, 오바댜, 그리고 하난이다. 10장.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치다가 많은 사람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었다. 블레셋 군사들은 이스라엘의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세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쳐 죽였다. 마침내 사울 왕의 주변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블레셋의 활 쏘는 자들이 사울을 알아보고 사울을 향해 집중적으로 화살을 쏘아대자 사울이 화살에 맞아 큰 상처를 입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사울 왕은 자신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 병사에게 명령을 내렸다. 네 칼을 뽑아 나를 찔러라. 이대로 있다가는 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군사들에게 사로잡혀 모욕을 당하겠다. 그러나 사울왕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 병사는 너무 두려워서 감히 왕을 찌르지 못했다. 그러자 다급해진 사울왕은 스스로 칼을 뽑아 세우고는 그 칼 위에 엎어져 죽었다. 사울왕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 병사도 사울왕이 죽은 것을 보고는 자신도 칼을 뽑아 세우고 그 위에 엎어져 함께 죽었다. 이렇게 해서 사울 왕과 그의 세 아들 그리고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죽었다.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 군대에게 크게 패하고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이 모두 죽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 골짜기에 퍼져나가자 거기에 살던 이스라엘 주민들은 모두가 자기들의 성읍을 버리고 도망쳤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성읍들을 차지하고 살았다.
전투가 끝난 이튿날 블레셋 군사들이 싸움터에 와서 죽은 사람들의 물품을 약탈하다가 길보아 산중에 쓰러져 있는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을 발견했다. 그들은 사울 왕의 옷을 벗긴 후 머리를 잘라 갑옷과 함께 가져갔다. 그리고 그들은 블레셋 온 땅 곳곳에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우상들과 백성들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사울의 갑옷을 자기들의 신전에 가져다 두고 사울의 머리는 다곤 신전의 벽에다 못 박아 매달아 놓았다. 그때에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전해 들었다. 그러자 길르앗 야베스의 용사들이 모두 떨치고 일어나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의 시신을 거두어 야베스로 돌아왔다. 그들은 마을 앞 상수리 나무 아래에다 그들의 뼈를 묻고 7일 동안 금식하며 슬퍼했다. 사울 왕이 이렇게 죽은 것은 그가 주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사울 왕은 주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고 도리어 무녀를 찾아가 점을 쳤다. 그러면서도 그는 주께의 길을 묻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사울을 죽게 하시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다. 11장. 온 이스라엘 백성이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와서 말했다. 우리는 모두 왕과 한 혈육입니다. 전에 사울 왕이 살아계실 때에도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신 분은 왕이셨습니다. 또 일찍이 왕의 하나님 주께서는 왕을 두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장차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목자가 될 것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오니 다윗은 주 앞으로 나아가 그들과 언약을 맺었다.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일찍이 주께서 예언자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 백성을 거느리고 예루살렘, 곧 여부스로 올라갔다. 당시 그 땅에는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다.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했다. 너는 여기에 결코 들어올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에게서 먼저 시온 산성을 빼앗은 후 그곳을 다윗성이라고 불렀다. 그때 다윗이 부하들에게 말했다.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는데 앞장서는 사람을 총사령관으로 삼겠다. 그러자 스루야의 아들인 요압이 맨 먼저 성 안으로 치고 들어갔고, 그래서 그가 다윗 군대의 총사령관이 되었다. 이렇게 다윗이 그 산성을 점령한 후 거기에서 살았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 산성을 다윗성이라고 불렀다. 그 산성을 점령한 후 다윗은 성을 다시 쌓았는데 밀로 쪽에서부터 빙 둘러 성벽을 쌓았다. 그리고 나머지 성벽을 증축하는 일은 요압에게 맡겼다. 만군의 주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으므로 다윗의 세력이 점점 더 강대해졌다. 다윗은 용사들의 우두머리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었다. 그들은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다윗을 도와 다윗의 왕권을 튼튼하게 하고 또 다윗의 세력이 더욱 확장될 수 있게 하였다. 다윗이 거느린 용사들의 우두머리 이름은 다음과 같다. 첫째는 학몬 사람 야소브암인데 그는 30명으로 구성된 다윗 특공대의 두목이었다. 그는 창 한 자루로 한판 싸움에서 300명의 적을 쳐 죽였다. 그 다음은 도도의 아들인 아호아 사람 엘르아살인데 그는 본래 세 영웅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한 번은 그가 다윗과 함께 바스담밈에서 블레셋 군인과 싸우게 되었다. 보리밭에서 싸움이 벌어졌는데 이스라엘 군사들은 블레셋 군사들 앞에서 도망치기에 바빴다. 그러나 그는 다윗과 함께 보리밭 한가운데 굳게 서서 블레셋 군사들을 모두 물리쳐서 곡식을 적의 손에 빼앗기지 않았다. 그 결과 주께서는 이스라엘에 큰 승리를 안겨 주었다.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을 때였다. 다윗의 30인 특공대의 소속인 세 용사가 아둘람 동굴 근처의 바위로 내려가 다윗을 지원했다. 당시에 다윗은 산성 안에 있었고 블레셋 군대는 베들레헴에 진을 치고 있었다. 그때 다윗이 목이 말라서 간절하게 말했다. 누군가 베들레헴 성문 근처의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 나로 마실 수 있게 해준다면 좋으련만. 그러자 이 말을 듣고 세 용사가 블레셋 군대의 진영을 뚫고 쳐들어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가 다윗에게 바쳤다. 그러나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주께 그 물을 제물로 부어드리며 말했다. 내가 어찌 이 물을 마실 수 있으랴. 내가 이 물을 마신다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 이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길어온 이 물은 물이 아니라 그들의 목숨이 담겨있는 세 용사의 피다. 그러면서 다윗은 끝내 그 물을 마시지 않았다. 다윗의 세 용사는 이런 일까지도 해낸 사람들이다. 이들 세 용사 가운데 우두머리는 요압과 아우 아비새였다. 그는 창 한 자루만으로도 한판 싸움에서 300명이나 되는 적을 쳐 죽였다. 그는 이 일로 세 용사 가운데서 더욱 유명해졌다. 이처럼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세 용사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장수였으나 앞에서 말한 세 영웅에는 미치지 못했다. 여호야다의 아들인 갑스엘 출신 브나야는 용맹스러운 인물로 큰 공을 많이 세웠다. 그는 모압의 사자로 통하던 모압 적장 두 사람을 쳐 죽였고 한 번은 눈에 찍힌 사자 발자국을 따라가 구덩이에 빠진 사자를 보고는 혼자 내려가서 그 사자를 쳐 죽이기도 했다. 그는 또 이집트의 거인도 한 사람 죽였는데 그 거인은 키가 무려 5규빗이고 베틀의 용두머리만큼이나 굵은 창을 쓰는 자였다. 브나야는 막대기 하나만 들고 그와 맞서 싸웠는데 오히려 그 거인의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찔러 죽였다. 이런 공적 때문에 브나야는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다.
브나야는 30명의 특공대원들 가운데서는 크게 유명하였지만 처음에 말한 세 영웅에는 미치지 못했다. 다윗은 브나야를 자신의 경호대장으로 삼았다. 이 외에도 다윗의 군대에는 여러 뛰어난 용사들이 있었다. 그들의 이름과 출신 지역은 다음과 같았다. 요압의 아우 아사헬, 도도의 아들인 베들레헴 사람 엘하난, 하롤 사람 삼훗, 블론 사람 헬레스, 익게스의 아들인 드고아 사람 이라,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 후사 사람 십브개, 아호아 사람 일래, 느도바 사람 마하래, 바아나의 아들인 느도바 사람 헬렛, 베냐민 자손으로 리배의 아들인 기브아 사람 이대, 비라돈 사람 브나야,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후래, 아르바 사람 아비헬, 바하움 사람 아스마웻, 사알본 사람 에세 엘리아바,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 사게의 아들인 하랄 사람 요나단, 사갈의 아들인 하랄 사람 아히암, 우레의 아들인 엘리발, 브레게랏 사람 헤벨, 블론 사람 아히야, 갈멜 사람 헤스로, 에스배의 아들인 나아래, 나단의 아우인 요엘, 하그리의 아들인 미팔, 암몬 사람 셀렉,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들고 다니는 요압의 부관인 베롯 사람 나하래, 이델 사람 이라, 이델 사람 가렙, 헷 사람 우리야, 알레의 아들인 사밧, 르우벤 지파의 족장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자신이 거느린 30명 용사의 우두머리이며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인 아디나, 마아가의 아들인 하난, 미덴 사람 요사밧, 아스드랏 사람 웃시야, 호담의 두 아들인 아로엘 사람 사마와 여이엘, 시므리의 두 아들인 디스 사람 여디아엘과 요하, 마하위 사람 엘리엘, 엘라암의 두 아들인 여리배와 요사위야, 모압 사람 이드마, 엘리엘, 오벳, 그리고 므소아 사람 야시엘 등이다. 아멘.
신약전서 요한복음 7장 37절. 명절의 마지막 날 예수께서 일어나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시십시오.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그의 안에서 생명수가 강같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이것은 훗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받게 될 성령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하지만 그때는 아직 예수께서 하늘의 영광 가운데로 돌아가시기 전이어서 성령이 사람들에게 임하지 않았다. 이 말씀을 듣고 군중 가운데 더러는 이분은 틀림없이 그 예언자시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어떤 사람들은 이분이야말로 그리스도시다 라고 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갈릴리에서 그리스도가 나올 수 있단 말인가? 성경을 보면 분명 그리스도는 다윗의 혈통을 좇아 다윗이 살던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라고 말했다. 이렇게 예수를 두고 사람들의 의견이 여럿으로 갈라졌다. 그리고 그들 중에는 예수를 붙잡아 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아무도 예수께 손을 대지는 못했다. 성전 경비병들이 맨손으로 그냥 돌아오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호통을 쳤다. 왜 그자를 잡아오지 않았느냐? 경비병들이 대답했다. 우리는 지금껏 한 번도 그분처럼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어이가 없다는 듯 말했다. 그래서 너희도 넘어가 버렸단 말이냐? 유대인 지도자들이나 우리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는 그자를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율법이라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이 어리석은 군중들의 저주받은 작자들이다. 그때 남몰래 예수를 찾아간 일이 있던 유대인 지도자 니고데모가 그들 중에 섞여 있다가 입을 열었다. 우리 율법으로는 어떤 사람을 판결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거나 그 사람이 행한 일을 알아보도록 되어 있지 않소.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빈정거렸다. 당신도 갈릴리 출신이요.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시오. 갈릴리에서 예언자가 나온다는 말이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이오? 그리고 그들은 뿔뿔이 흩어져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8장. 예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예수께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오셨다. 사람들이 다시 주변에 모여들자 예수께서는 자리에 앉아 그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그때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한 여자를 데리고 와서 사람들 앞에 세워놓은 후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보면 이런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들이 이런 말을 한 것은 예수께 올무를 놓아 그를 고소할 구실을 찾기 위함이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바닥에 무엇인가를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계속 대답을 재촉하자 예수께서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지십시오. 그런 후 예수께서는 다시 몸을 굽혀서 땅바닥에 무엇인가를 더 쓰셨다. 예수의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한 사람씩 빠져나가기 시작했다. 나이 든 사람들로부터 하나씩 빠져나가더니 나중에는 예수와 그 여자만 남게 되었다. 그 여자는 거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께서 몸을 일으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소? 당신을 정죄하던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소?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 하고 그 여자가 대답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당신을 정죄하지 않겠소? 그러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마시오. 아멘.